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선생님 요즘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선생님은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하고 또 행복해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죠? 우리 그러면 신나게 율동하고 목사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기도함으로 예배를 준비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네 감사합니다. 바쁜 주일 아침이지만 예배를 위해 TV 앞에 앉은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예배 시간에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을 일주일 동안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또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저희들의 지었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는 유일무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배우고 아버지 자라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듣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요한복음 12장 13절입니다. 제가 요한복음 12장 13절을 읽을 때 우리 어린이들도 함께 따라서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12장 13절을 중심으로 왕이 오신다, 왕이 오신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누가 오신다고요? 왕이 오신다. 그렇죠. 어린이 여러분, 왕은 누굴까요? 예수님이 왕이시죠. 오늘 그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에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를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거예요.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와, 선생님, 예루살렘이에요. 저기를 보세요. 벌써 우리가 도착했어요. 야, 예루살렘이다. 제자들은 외쳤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저 건너편 맞은편 마을로 가면 아직 사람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다. 무슨 새끼가 있을 것이라고요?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다. 응? 나귀 새끼. 나귀가 어미 나귀가 아니고 새끼 나귀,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다. 너희들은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너라. 네? 예수님, 남의 나귀를 갖다가 풀어서 끌고 오면 주인이 우리 보고 도둑이라고 그럴 텐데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주인이 어찌하여 우리 나귀 새끼를 푸느냐? 그렇게 말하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렇게 말하면 된다. 네, 이해는 안 가지만 하여튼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자 둘은 건너편 마을로 갔던 거죠. 아니나 다를까 가보니까 나귀 새끼가 하나 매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 둘은 조심스럽게 요 끈을 풀러가지고 이렇게 이제 끌고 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인이 나타났습니다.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풀어서 끌고 가느냐? 예, 저희들은요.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때 예수님이 일러주신 말씀이 생각이 났던 거죠. 주가 쓰시겠다 하라. 또 이쪽 제자도 말했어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자 그 주인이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더니 어서 가져가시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신기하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나귀 새끼도 그냥 주네. 그리고 이 나귀를 끌고 갔던 거죠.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보시고 그 위에 올라 앉으셨어요. 그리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을 갔다가 들어가게 된 거죠. 그때였습니다. 사람들이 어디서 나타났는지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외치는 거예요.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그리고 손을 막 흔들면서 종려나무를 흔드는 거예요. 이 종려나무는 영어로 팜 트리라고 그러는데 코코넛 나무 그런 잎사귀예요. 이것을 사람들은 두 손에 들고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의 왕, 이스라엘의 왕 그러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손을 흔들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던 거죠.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은 왕이세요. 그런데 왕은 왕이신데 어떤 왕이시냐 그러면 말을 타고 무섭게 들어가는 그러한 왕이 아니시라 나귀 중에서도 나귀 새끼 아주 작은 것을 타시고 손을 흔들면서 들어가시는 아주 겸손한 왕이세요.
우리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왕이십니다. 왕이시여. 그리고 왕이라고 부르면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실 거예요. 예수님은 일본, 한국, 미국, 소련 이런 나라의 왕이 아니시고 어떤 나라의 왕이시냐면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왕이신 예수님 내 마음속에 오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백성으로 삼아 주실 거예요. 어느 나라 백성이냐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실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셨던 왕이신 예수님을 이 한 주간 동안 환영할 수 있는 어린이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왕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호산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깍지 껴서 손을 머리 위에 얹습니다. 네. 목사님이 우리 어린이들 머리 위에 손을 얹어 주셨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머리 위에 손을 얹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시는 은총이 예수님 왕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예수님을 왕으로 환영하는 모든 어린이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